이 씨발 염병할 거 여기서 샷다 위로 모래가 들어와서 아삭아삭 씹히는 거예요, 모래가. 어? 아, 이미 이게 지금 친 가드라고 지금 해놓은 거야? 어쩔 수가 없다. 아니 씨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라이더완뽕입니다. 오늘은 어, 투어 영상이 아니라 어, 헬멧, 쓰고 있는 헬멧을 어, 리뷰 아닌 리뷰? 소개, 간단한 소개라고 좀 할게요. 어, 이 헬멧은 레트로버라는 헬멧이에요. 여기 헬멧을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음, 좋은 점도 있고 아쉬운 점도 있기 때문에 한번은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기는 제 친구랑 저랑 쓰는 이제 놀이터예요. 어, 여기 제가 자전거도 있고 불쌍하죠? 에스웍도 저렇게 있고 <laughs> 이 사이클도 양말걸이 됐습니다. 지금 타야 되는데 거의 육아 때문에 바이크도 못 타는데 아 이거 어떻게 타. 어쨌든 음, 여기는 겨울 되면은 여기에다 이제 바이크를 이제 다 갖다 놓고 가까운 라이더 카페 있으면은 이제 어, 실내 주차할 사람 모집해 볼 생각이에요. 저렴하게 모실게요. 연락 주세요.
뭐요?
이 영상이 이렇게 찍는 게 두 번째 찍는 건데 첫 번째 찍은 영상은 너무 무지성으로 깐 게 아닌가, 이 브랜드를. 그래서 그거는 그냥 삭제하고 다시 찍는 거예요. 다시 찍으려고 하니까 조금 정리는 좀 되는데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쓰는 오픈 페이스예요. 이게 레트로버 클래식인가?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이고 리틀벤이랑 오리지널이 있는데 리틀벤보다 오리지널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요. 이런 가죽이나 이런 마감 요런 게 조금 더 고급스러워요. 이런 가죽 같은 것도 어, 이렇게 있고요. 내피도 이렇게 저렴하고 이 비모토나 오 년 정도 쓰고 있는데 고장이 안 납니다. 고장이 안 나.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전에 사용하던 클리어 쉴드입니다. 이렇게도 챙겨주네요. 이게 제가 이 헬멧을 세 번인가 네 번밖에 안 썼어요. 보이실까요? 여기? 정말 이 필름도 안 뗐어요. 사실은 너무 안 써서. 어?
그때 쓰던 파츠들 챙겨주네요. 이렇게. 좀 고급스럽긴 해요, 이런 파츠들. 그 다음에 옆에 쓰던 거, 이게 이렇게 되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동전으로 돌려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였어요. 동전으로. 인스타그램에서 보다가 이 헬멧을 이렇게 튜닝을 해준다는 글을 봤어요, 레트로버에서. 그래서 안 쓰는 헬멧인데 이걸 방출을 할까 하다가 어 그냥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그래도 나름 괜찮은 가격에 어, 튜닝을 했어요. 자, 어때요? 이렇게 튜닝 됩니다. 이렇게. 이게 바뀐 거예요. 이게 여기 이거를 교환할 때는 이제 양쪽에 여기 여기 눌러서 교환하는 거예요. 눌러서. 네, 이 샷단은 이렇게, 어우, 뻑뻑한데? 어, 이렇게 열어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요 헬멧의 장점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와우.
어, 헬멧은 가격이 접근이 되게 좋아요. 저는 이 헬멧을 사기 전에 홍진, 어, 씨에스알 쓰리? 네, 걔네 거를 썼었거든요. 그 모델이 이제 풀 페이스 입문인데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품질도 입문형인데도 품질도 그렇고 되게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홍진의 알파 일레븐만 지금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세 개를. 너무 마음에 들고 디자인도 워낙에 좋고, 그러다가 이제 하다 보니까 클래식 헬멧이 하나도 없어서 어, 클래식 헬멧을 이제, 이제 뭘 사볼까 하다가 먼저 산 게 이거거든요. 이건데 되게 이게 가격이 한 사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요게 요렇게 커스텀을 들어간 거라 이런 가죽, 어, 이런 거 몰딩이나 이런 거 이런 게 가죽이 들어간 거라서 가격도 요게 한 삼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비교적 저렴한 것 같았어요. 비교적. 그러니까 뭐라 할까? 헤돈이나 아니면은 뭐 루비, 너무 이제 고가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저렴해서 너무 좋았고,
와우.
그다음에 이런 게 커스텀이 다 가능해서 이런 거 커스텀, 뭐 이런 거, 이런 것까지, 심지어 이런 거나 이런 것도 은색으로도 할 수 있고 금색으로도 할 수 있고 아마 검정색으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비싸지도 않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이 가능해요. 그래서 얘네 거 괜찮고,
와우.
그 다음에 소모품 비용이 아주 저렴해요. 이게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내피 같은 거 살려면 아마 십만 원 훌쩍 넘어갈 텐데 이게 얼마더라? 삼만 원대인가? 오만 원이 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 같은 경우는 이 년이나 일 년에 한 번씩 그냥 바꾸는 거예요. 그냥 찝찝하다 싶으면 바꾸고, 전에 썼던 거 세탁해서 그냥 돌려 쓰고, 어, 되게 좋아요.
뭐요?
그리고 에이에스죠. 첫 두 번째 때, 두 번째가 아닌가? 몇 개 얘기했지? 에이에스죠. 솔직히 이런 거 팔아놓고 나몰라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개선품 나오면은 개선품 내보내고, 아, 전에 쓰던 사람 나몰라라 할 수 있는데, 어, 팔아, 팔아놓고 전에 쓰던 고객들의 이제 뭐 피드백을 받았던 건지 아니면 본인들이 고해성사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다시 갖다 주는 거는, 어, 국산 브랜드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 요거는 되게 좋은 장점 같아요. 국산 브랜드고 가격도 괜찮고, 음, 전체적으로 오래 쓰니까 이런 것도 점점 이제 더 갈색으로 되면서, 어, aging이라고 하죠. 그런가? 뭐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커스텀도 너무 많고. 이게 이거의 단점?
뭐요?
이게 오리지널이죠? 오리지널. 제가 이게 보이려나, 아, 이렇게 봐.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쪽에 보면은 이 턱끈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 턱끈이 여기까지 길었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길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 세나 이게 스피커가 이렇게 있는데 턱끈이 이게 위에 가, 닫히는 거예요. 세나 스피커가 이렇게 있으면은 턱끈에 이 길어가지고 세나 스피커를 이렇게 덮거나 아니면은 이 턱끈 덜렁거리는 턱끈에다 세나 스피커를 달거나 이랬었는데 이걸 그냥 커터칼로 그냥 제가 잘랐어요.
뭐요?
이렇게. 그리고 스피커를 이렇게 연결하니까 괜찮은데 요즘에는 이 턱끈을 이제 정리를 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요새는. 음, 요 정도, 요런 게 이게 개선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걸 산지 한 삼 년 정도 된 거예요. 삼 년 정도? 근데 삼 년 전에 세나가 없었냐? 뭐 비모터가 없었냐? 아니죠. 그때도 다 있었잖아요. 이거는 근본이야, 근본. 인터컴을 다는 홀이나 아니면은 달기 편하게 스피커를 가리지 않거나 그렇게 하는 게 근본인데 근본이 안 됐던 거죠, 이런 거는. 차라리 그런 메이저 브랜드를 보고 모방이라도 하면 이런 실수는 안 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요런, 요런 게. 심지어는 이거, 이 모델도 막 모래가 들이치고 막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해주니까 다행이긴 한데, 그리고 이거의 단점, <laughs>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이 chin guard 보여요? 아, 뭐야, 안 보이네. 그냥 빼버릴까? 아, 나와봐. 야, chin guard 보이세요, 이게? 이게 chin guard라고 있는 거야, 이게. 어? 이게 이 정도까지는 내려와서 아래에서 들이치는 바람을 좀 막아줘야 되는 게 맞는데, 이 chin guard 이게 진짜 너무 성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그러니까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끼게 되면은 이게 끝인 거예요. 이게 여기가 보이시, 보이시나요? 어, 보이네. 이게 끝인 거예요, 이게. 이거는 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거 심지어는 알파 일레븐 chin guard를 개조해서 여기다 다는, 달아서 쓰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있으나 없으나 한 거고, 하고 나서도 욕먹는 거야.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처음부터 할 때 조금 성의 있게 만들면은 너무 좋을 텐데, 요새 거는 모르겠어요. 요새도 스미스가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진짜 성의 없어요. 이게 아무리 봐도 이건 성의 없는 거고, 얘네는 그 세나 홀 같은 경우는 음, 얘는 괜찮아요. 이것도 이 안에도 제가 그 부직포가 없어서 부직포를 붙여 놓은 건데, 음, 뭐 그런 거야 뭐 갖다 붙이는 거니까. 저 이 헬멧을 저는 한 삼 년 정도 썼고, 음, 삼 년 정도 썼고, 이거는 다섯 번도 안 쓴 거예요. 다섯 번도 안 썼는데, 어떻게 보면은 롱텀 사용기죠. 진짜 오래 사용했던 거고, 내가 제 돈, 내 돈 내산이니까 어, 싫은 소리도 좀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서 하는데, 음, 이 브랜드에 대한 애착이 좀 있어요. 가격 대비에 이 정도 디자인을 뽑아내고 이렇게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것도 참 좋고, 음, 조금씩, 어, 품질이 좋아지는 것도 좀 느껴져요. 그리고 색도 되게 이게 시멘트 색깔인지 아니면 비둘기 날개 색깔인지 좀 이제 클래식하죠. 이거 사이트 가서 보면은 요새는 진짜 핑크핑크한 거부터 여러 가지 색깔이 진짜 많거든요. 진짜 색깔 이쁜 게 너무너무 많아요. 이게 보면은 내 바이크랑, 어, 매치를 하면서 조금 이제 커스텀 이런 것도 커스텀하고 내 바이크랑 이제 매치할 수 있는 색이 너무 많아요. 이게 너무 좋고, 어쨌든 이 브랜드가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가격도 괜찮고 심지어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이제 서비스로, 애프터 서비스로 다 이제 관리해주고 신경 써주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어, 이거 귀때기 에이에스 받은 거 말씀을 드리려다가 이 헬멧이 그냥 마음에 들기도 하고 아쉬운 게 좀 있어갖고 그냥 찍어봤어요. 어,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음, 진짜 비싼, 여유 있으신 분들이야 뭐 비싼 거 쓰면 좋죠. 싸고 좋은 게 어딨어요. 결국엔 비싼 게 좋더라고요, 저도 써보니까. 근데 이 정도 금액대라면은, 음, 그냥 접근성도 너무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입문이라고 하기보다 그냥 여기 정착해도 될 정도로, 어, 이런 거 보면은 품질이나 그런 게 부담 없이 정말 괜찮은 것 같다. 저는 얘네 거 추천해요. 한번 잘 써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